반갑습니다. 저는 꾹TV의 꾹입니다. 꾹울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꾹꾹꾹 눌러주시고요. 오늘의 부담놀이에요. 내가 지금 제일 먹고 싶은 것은 이다. 괄호 안에 센스있고 재밌는 답변을 남겨주세요. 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TV의 꾹입니다. 자, 오늘 가지고 놀아볼 장난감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계속 뽑아도 뽑아도 재밌는 마약 같은 가챠 뽑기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아주 재밌는 가챠뽑기 야물딱지게까지 해볼 텐데요. 오늘 시리즈라 함은 어떤 시리즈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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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종 피카츄 시리즈입니다. 성대모사 지렸고요. 종종 피카츄, 종종 피카츄가 뭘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태엽 장난감 가지고 놀아보셨나요? 태엽 장난감이라고 함은 옆에 이렇게 쇠떼기 같은 게 그냥 튀어나와 있습니다. 그걸 이제 돌려주게 되면은 이렇게 그냥 감겨요. 그럼 이제 그 감은 상태에서 이제 땅바닥에 놓게 되면은 막 앞으로 가기도 하고 막 춤추기도 하고 뭐 그런 장난감을 얘기합니다. 이 안에는 그런 태엽 장난감 피카츄가 네 종류가 들어있고요. 이 친구들은 인터넷에서 뽑아 제꼈고요. 가격은 이렇게 4종 세트 해가지고 17,000원이 들어갔습니다. 17,000원 나누기 4 하면은 한 4,000 얼마 되게 돼요. 피카츄! 왜 때렸지? <laughs> 아무튼 이 캡슐 안에 있는 종종 피카츄들 어떤 피카츄가 들어있는지 까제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까제껴보도록 하죠. 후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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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 피카츄? 요, 기본 피카츄. 이 제품은 이렇게 3단 분리가 되어 있네요. 몸통, 그 다음에 머리통, 그 다음에 꼬리 이렇게 해가지고 좀 무섭지만 이렇게 3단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살짝 무서우니까 빨리 조립해 주도록 하지요. 오, 퀄리티 괜찮은데요, 여러분들. <laughs> 이 친구는 약간 피규어 같은 느낌이 아니고 진짜 장난감 느낌이 돼요. 이 친구는 전체적으로 그냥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소리 들리시죠? 그냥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오, 근데 되게 깔끔하다, 그쵸 여러분들? 진짜 똑같이 해놨네요, 피카츄랑. 제가 아까 말했던 그 쇠떼기입니다, 여러분들. 쇠떼기가 옆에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데 이걸 이렇게 감아주면은, 자, 보세요 여러분들. 달려! <laughs> 개귀여워. 근데 피카츄는 원래 이렇게 걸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네 발로 뛰어다니던데. 아, 빨리 달릴 때 네 발로 뛰는구나. 그냥 걸어다닐 땐 두 발로 하는구나. 이 전체적으로 플라스틱 제품이라서 그런지 뭐 프린팅 같은 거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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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끔하네요, 여러분들. 여기 뭐 볼따구에 있는 빨간 점, 그 다음에 눈도 너무너무 깔끔하고 코, 입도 너무 깔끔하고 귀태기도 깔끔하고 그 다음에 꼬리도 정말 깔끔합니다. 오, 괜춘하네요. 아무튼 첫 번째로 기본 피카츄 등장했습니다. 여러분들 이 태엽 장난감이 굉장히 파워가 세기 때문에 이렇게 오르막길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신기하죠? <laughs> 전혀 그렇지 않고요. <laughs> 자, 두 번째 카츄 피카츄 개봉 박두. 아! 이게 뭐야? 이거 왜 똑같은 게 나와? 이거 말도 안 돼. 감기 조심하세요, 여러분들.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분명히 캡슐 색깔 달랐죠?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캡슐 색깔 달랐죠? 분명히 달랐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중복이 나오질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꼬리가 다르네요. 이게 뭐야? 이 꼬리 이거 조금 다르고 나머지는 다 똑같습니다. 손가락 10개인 것도 똑같고 발도 똑같고 입, 코 다 똑같고 눈도 똑같고 귀도 똑같고 다 똑같습니다. 예? 형님, 저 둘이 성격이 다른 거 아닐까요? 야! 세 번째 포켓몬은 뭘까요? 피카츄? 모자 쓴 피카츄. 자, 세 번째로는 이렇게 모자 쓴 피카츄가 나왔는데, 여러분들. 이거 지우 모자 아닌가요, 여러분들? <laughs> 피카츄가 지우한테 100만 볼트를 쏴가지고 그냥 두드려 패고 뺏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자기가 이렇게 모자를 쓰고 자기 혼자 돌아다니는 거지. 모자를 썼으니 귀는 이렇게 밑으로 내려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뭐 뒤에랑 뭐 이런 거는 다 똑같네요. 아, 조금만 좀 다르게 좀 만들지, 진짜로. 모자하고 귀탱이 빼고는 그냥 뭐 다 똑같은데, <laughs> 여러분들. 이걸 뭘 보여드려야 될 게 없고, 이거. 근데 여러분들 요즘에 포켓몬스터 아직도 하고 있나요? 요즘에 포켓몬스터 뭐 EX인가 뭔가 포켓몬 XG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요즘에 하는 포켓몬 혹시 있으면은 뭔지 좀 알려주세요, 여러분들. 댓글에다 남겨주시면은 추첨을 통해 통신 상태가 별로 좋지 않았어요. 추첨을 통해 미국 여행을. 자, 네 번째 마지막 피카츄입니다, 여러분들. 네 번째 피카츄 개봉 박두. 뭐야 이거? 징글벙글한 피카츄. 아, 저 이 피카츄 압니다, 여러분들. 이거 메타몽이 진화한 거, 아, 메타몽이 진화했대. 메타몽이 그 변신한 거 맞죠? 피카츄로 변신한 거. 메타몽은 항상 변신할 때 하나씩 빼먹잖아요. 이번에는 얼굴을 그냥 함몰당했습니다. 얼굴이 코도 없고 입도 겁나 크네요. 눈 뭐야? <laughs> 눈 그냥 블랙헤드인데요? 뭐 지우개로 지우면 지워질 것 같은 그런 눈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역시나 똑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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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네요. <laughs> 와, 이걸 왜 뽑았지 내가? <laughs> 이걸로 뭐 보여드릴 것이 없어요, 여러분들. 뭐라도 빨리 하세요, 햇님. 사람들이 기다리잖아요. 자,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경기장을 만들어 왔는데요. 요즘에 리우 올림픽에 육상 경기 아시죠? 이 태엽 장난감 피카츄로다가 육상 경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를 이렇게 감아가지고, 자, 여기 스타트 라인에서 이제 요 선을 밟으면 이제 도착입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시작해가지고 이제 금을 밟으면은 그냥 죽는 겁니다. 이렇게요. <laughs> 금 밟으면 죽고요. 먼저 도착하는 피카츄가 승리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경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3, 2, 1, 출발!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laughs> 자, 여러분들 이 태엽 장난감 피카츄 속은 어떻게 생겼을지 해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꼬리 제거해 주시고요. 여기 나사가 있는데 나사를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속이 어떤 식으로 되어 있을까요, 여러분들? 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짜자잔 짜자짜잔. 오, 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구나. 뭐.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와, 신기하게 생겼네. 뭐 이거 어떻게 조립하지 이거? 큰일 났다. 망했다. 와, 여러분들 살려냈습니다. 환생까지 해버리는 꾹TV 클래스. 짜란! 자, 최종적으로 오늘 이렇게 종종 피카츄 시리즈 <laughs> 야물딱지게까지 껴보고, 그 다음에 달리기도 시켜보고, 그 다음에 해부까지 해봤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이거는 여러 개를 뽑으면 별로 의미가 없는 제품 같아요. 그냥 하나씩 이렇게 뽑아가지고 가지고 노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뽑으시는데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자, 그럼 오늘의 장난감 여기서 끝!